누가복음 17장 5절로 10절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한 알만큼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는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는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전도가 쉬웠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중학교 때는 친구가 굉장히 귀한 시절이니까 하여튼 그때는 친구의 의리를 들먹이면서 <laughs> 너 나랑 같이 교회 안 가면 친구도 아니다, 이 한마디만 하면 남자아이들은 다 옵니다. <laughs> 왜냐, 친구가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옵니다. 그래도 간혹 뻗땡기고 안 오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강한 처방이 있습니다. 뭐냐면, 야, 우리 교회에 여고생들 진짜 많아. 예뻐. <laughs> 그러면 다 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교회에서 행사할 때마다 이제 그 두 마디면 하여튼 우리 교회 본당을 가득 채웠어요. <laughs> 그래서 예쁜 여학생 있어 <laughs> 라고 하면 다들 교회에 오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는 그런 다양한 사건들과 다양한 동기들이 있습니다. 저희 때는 진짜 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교회가 그런 동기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는 다양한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병 고치려고 또 사람 만나려고 또 심지어는 누구는 점쟁이한테 갔더니 교회 가야 아들을 낳는다 그래서 <laughs> 교회 왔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동기를 가지고 우리는 교회에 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단 예수님을 믿고 나면 그 동기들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 동기는 자기중심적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 내가 좋은 것, 내가 관심 가지는 것으로부터 출발했지만, 그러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시작이 되면 믿음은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성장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믿음 성숙의 첫 번째 단계는 지적인 수준에서의 믿음의 성숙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적인 믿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설명을 하자면 아는 만큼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성경 공부를 듣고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는 지적인 믿음의 단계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수준의 복음적인 신앙의 내용이 가득 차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한동안 이끌어 나갑니다. 그러다가 우리의 마음속에 서서히 그것이 내면화되면서 또 다른 단계에 접어듭니다. 그것은 바로 신뢰의 단계입니다. 내가 믿는 만큼 나는 예수님을 신뢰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는 만큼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자신의 삶을 맡깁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격적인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분을 마음으로부터 신뢰하고 그분에게 내 마음을 기대고, 그런 인격적인 신뢰의 관계성이 바로 믿음이 됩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알아가면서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처음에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게 너무 신비롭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바뀝니까? 결혼하고 그때부터는 서로 신뢰하는 것으로서 부부의 사랑이 대신하는 것처럼 믿음도 처음에는 우리가 아는 만큼 믿다가 나중에는 그 믿음이 내면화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런 인격적 만남의 믿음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한 인격적 믿음이 어느 정도 내 삶의 한 부분을 딱 차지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이 생기냐 그러면 세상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술 마시고 <laughs> 노래방 가고 1차, 2차 가고 우르르 몰려다니는 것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내 마음 한쪽 편에 자리를 잡으면서 세상의 것들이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세상이 판단하는 가치관들이 나에게 불편하게 느껴지고 왠지 저것이 틀렸다라고 하는 마음의 불편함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는 어느 순간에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해서부터입니다. 이때의 믿음의 단계를 삶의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그 다음에 마음속 깊숙한 곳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그것이 완전히 우리의 머리와 마음을 사로잡은 이후에는 우리의 삶 전체를 사로잡는 삶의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 곧 삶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을 때 다양한 믿음, 다양한 동기를 가지고 사건을 가지고 믿지만, 그러나 결국 그 믿음의 끝자락에서 우리가 만나는 것은, 아하, 믿음은 참 별거 아니구나. 그냥 믿음으로 사는 거야. 그냥 예수님 믿고 잘 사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 프란체스코는 믿음에 대해서 깊은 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물었습니다. 프란체스코님, 무엇이 믿음입니까? 어떻게 해야 잘 믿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빙긋이 웃으면서 한단 말이, 예수님을 믿고 너 마음대로 살아라. 이렇게 하더래요. 예수 믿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자유롭게 살아라. 그것은 무엇이죠? 예수님을 믿는 지식과 마음이 가득 차서 그저 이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그저 믿음의 삶을 사는 것, 그 자체가 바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어느 날 예수님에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이 참 기특합니다. 이게 기특합니다. 이게 예수님을 갓 따라다녀서는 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제자들이 지금까지는 진짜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주 고급스러운 질문을 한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는 그들 나름대로의 사건과 동기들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한번 짐작을 해보자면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의 그의 처음의 동기는 무엇일까요? 세관에 앉은 마태를 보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그가 모든 것을 남겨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을 때에 그는 아마도 짐작해 보건대, 지금까지는 내가 돈 벌려고 우리 민족 팔아먹고 욕 들으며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정말 사람들 욕 듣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돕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우리 유대민족을 내가 피를 빨아먹었지만 이제는 뭔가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동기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아마 그때 베드로는 지금까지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저 고기를 잡아 팔아서 가족을 부양했지만 이제부터는 나는 사람들에게 뭔가 도움이 되는, 뭔가 위대한, 뭔가 이 사회에 남을 만한 그런 특별한 사람이 되리라고 하는 아마 동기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는 젤롯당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젤롯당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열심당입니다. 그래서 열심당 시몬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는 이 열심당, 이 젤롯당은 유대가 로마로부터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독립하는 것을 목표로 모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독립을 추구했던 시몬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는 예수님의 있던 이런 영향력, 대중적 영향력을 이용해서 우리 민족의 독립을 좀 앞당기려고 하는 그런 개인적인 민족적인 열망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3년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약 3년이 다 되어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한 마지막 여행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그들의 마음속에 뭔가 깨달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3년을 따라다녀 보니까 여러 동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드는 것, 아하, 믿음이 중요하구나. 모든 것의 마지막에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는구나 라고 하는 믿음에 대한 그 중요성, 그 믿음으로 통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유일성에 대해서 그들이 눈을 떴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얘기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믿음을 더해주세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그러면 어떤 대답이 가장 정확한 대답일까요? 너희에게 믿음이 충만할지어다. 이런 말씀을 하셔야지, 그게 믿음에 대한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제자들에 대한 그것이 정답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믿음이 충만해라, 이러면 믿음이 클 것이다, 이런 말씀 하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이 정말 믿음이 너희 인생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생각하느냐? 모든 문제는 결국에는 믿음의 문제로 통한다라고 믿느냐? 그렇다면 너희들은 두 가지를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믿음이 인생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믿는 그 정도 믿음이 자란 사람들이 생각해야 되는 믿음의 기준에 대해서 두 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무엇입니까? 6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시죠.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만 있다면 능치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가지고 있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의 무한한 능력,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하는 믿음의 가치, 그 믿음의 고귀함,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믿음의 가치와 능력을 믿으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예수님, 내가 3년을 예수님과 동행해보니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주십시오 라고 믿음에 대해서 어떤 갈증을 가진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마음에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믿음이 가지는 가치, 믿음이 가지는 능력, 믿음의 가치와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믿음 때문에 손해보는 일 참 많습니다. 믿음 때문에 하고 싶은 말 여기까지 있는데 <laughs> 참을 때가 많습니다. 믿음 때문에 자존심 상하는데 한 대 나도 치고 싶은데 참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믿는 사람들이 어리석게 보이고 만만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믿음 때문에 우리는 심지어 교회에서 믿음대로 산다고 살지만 교회에서 오히려 상처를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럴 때 믿음에 대한 회의를 가지게 됩니다. 믿음대로 한번 살려고 했더니 안 되는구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대교회가 성령이 충만해서 사람들이 정말 믿음으로 뜨겁게 성령의 역사 가운데 뜨겁게 믿음을 끌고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성도들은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 정말 밥을 먹기 위해서 정말 고생하는 그런 가난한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서 자기의 있는 것을 팔아서 능등한 것을 나누어주는 그런 그 구제 사역이 활발하게 일어났었습니다. 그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젊은 부부가, 이 부부가 마음의 감동을 받았어요. 우리도 우리가 있는 넉넉한 것을 좀 나누자. 너무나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그들은 자기에 있는 땅의 일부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구제를 해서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선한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돈을 딱 들고 교회에 구제헌금으로 내려고 하니 마음에 어리석은 생각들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가치로 이 돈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돈이면 어떤 돈인데, 내 땅을 살 수 있는데, 이거 다 안 드려도 되잖아. 이거 조금만 드려도 가난한 사람들 많이 먹일 수 있잖아. 그런 생각이 든 것이에요. 처음에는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가치로 보니까 아까운 거예요.
믿음의 가치를 끝까지 붙든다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믿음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움 당한 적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믿음의 가치를 붙들고 이 믿음 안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열려져 있다. 이 믿음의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 있다. 이 믿음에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동행하는 삶이 약속되어져 있다. 이런 믿음에 대한 가치를 믿고 믿음에 대한 그 무한한 가능성을 믿는 그 믿음이, 그 생각이 우리에게 변함없는 아주 든든한 반석처럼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가치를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일날 이렇게 좋은 날 여러분들 교회에 오셨습니다. 바깥에 나가면 갈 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여기에 옵니다. 여기에 오기만 합니까? 그냥 설교도 <laughs> 들어야 되고 여기 앉아 있어야 됩니다. 그것만 하나요? 일주일 동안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그 헌금을 따로 이렇게 모아서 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그럴까요? 아휴, 뭔가 참 모자란 사람이다. 이게 세상의 가치예요. 그러나 믿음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여기에서 영원한 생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영적인 은혜가 있는 자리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걸음에 있어서 행여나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일이 생길 때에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붙들고 나는 끝까지 믿음만 바라보리라 결단하시는 성도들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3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서야 비로소 아, 믿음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비유적으로 믿음의 가치를 이야기하시면서 또 하나, 두 번째 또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종과 주인의 비유입니다. 어떤 주인에게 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 해야 될 일은 바깥에 나가서 밭일도 해야 되고 또 바깥에서 키우는 양과 염소도 돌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침에 이 종이 나가서 밭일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양도 키우고 돌아왔습니다. 저녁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하루 종일 수고한 이 종에게 아, 너 오늘 바깥에서 일한다고 얼마나 고생했니? 빨리 씻고 먹고 쉬어라 라고 말하겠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은 종으로서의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9절과 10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자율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라 라는 뜻입니다. 자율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라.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 바운더리 안에는 많은 의무와 짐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게 뭡니까? 우리 가정을 꾸려나가고 가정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거기서 받은 돈으로 가정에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아이들도 키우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일을 내가 자율성이 아니라 그저 가족의 구성원 중에 한 명으로 생각하면서 내가 이달에는 얼마를 벌어왔으니까 얼마짜리 식사를 해야 되겠다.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얼마를 두고 키웠으니까 나중에 얼마의 이자로 되받으리라 라고 생각한다면 그 가정이 온전히 설 수 있을까요? 그 가정은 가정이 아닙니다. 가장이 가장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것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을 자율적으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입니다. 아내 일도 마찬가지죠. 내가 하는 이 집안일, 이것을 통해서 내가 얼마짜리의 노동이다, 이걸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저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연히 내 일이니까 자율적인 마음으로 합니다. 그때에 그 가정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율, 믿음에 있어서 자율성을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성경 공부도 하고 40일 금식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특별 전도 훈련도 받고 전도 폭발도 받고 제자 훈련도 받고 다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이제 내가 이것 다 했으니 하나님은 저를 위해서 무엇 해주실래요? 라고 우리가 물어볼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많은 삶의 수고로 신앙 안에서 많은 의무들을 다 감당하고 나서 나는 무익한 종이다. 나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자율로서 내 스스로의 결단과 나의 자원하는 마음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믿음이 가장 믿음스럽게 보일 때, 가장 가치 있게 보일 때는 언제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의 결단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수고로이 그 믿음의 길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멸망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이사야를 불렀는데 이사야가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았는데 그 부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왕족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얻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계시고 그 영광의 보좌에 천국의 생명들, 그 신령한 영적인 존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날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감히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볼 수 없어서 두 날개는 날면서 이야기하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때 이사야는 가슴을 치면서 이야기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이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러워서 몸둘 바를 몰라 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의 분향단에 있는 그 제단에 있는 숯불을 가지고서 이사야의 입술을 지지면서 그의 입술을 성결케 합니다. 이제 너는 입술이 깨끗한 사람이 되었다. 그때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가 누구를 이 세상에 보낼까? 그때 이사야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망을 들었습니다. 이 망해가는 내 백성, 죽음을 향해서 가는 이 내 백성, 누가 이 백성을 돌이킬 것인가 라고 하는 하나님의 한탄을 듣고서 그는 자율적으로 스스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그 음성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의 울려주시는 마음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 생각들 중에 선한 생각, 믿음의 생각, 교회를 세우는 생각, 우리의 믿음의 새로운 도전이 되는 생각들, 그 생각들은 성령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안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음성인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이사야처럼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 내가 내 믿음의 영역 안에 수많은 일들을 바라보는데 내가 이 중에서 다는 아니지만 이것은 하나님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자율성입니다.
우리가 적어도 모든 것은 믿음의 문제이구나 라고 우리가 딱 마음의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믿음에 있어서 많은 의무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주님, 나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마음의 자율의 마음, 하나님을 향하여 기꺼이 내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리라 라고 하는 이 자율적인 신앙을 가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달리고 돌아가실 것입니다. 그때에 제자들의 믿음은 흔들릴 것입니다. 정말 내가 3년을 헛따라 다녔나? 예수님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 우리 교회가 핍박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 믿음의 가치가 흔들리는 시간을 그들은 만날 것입니다. 그때의 예수님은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를 믿어라. 믿음을 끝까지 붙들라. 그리고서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이 나의 사명, 하나님의 사명, 믿음의 의무들을 자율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정말 믿음이 여러분의 삶의 최종적인 문제가 됩니까? 그렇다면 정말 그런 믿음의 갈증이 있다면, 그런 믿음의 도전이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끝까지 믿고 우리 스스로의 결단하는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믿음의 길을 갑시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살면서 저희들은 많은 일을 감당해 왔습니다. 또 저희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주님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수많은 일을 감당해 왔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주인이 되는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신앙의 도전을, 삶의 도전을 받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믿음 붙들고 그리고 언제나 믿음 안에서 헌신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용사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의 깨달음과 믿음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우리에게 속삭이시는 성령의 인도하시는 그 음성을 구별하여 듣게 하시고 또 그 길을 용기 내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수고로이 믿음의 길을 갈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한 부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귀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